안녕하세요. 홍대 영상 전후로 업데이트를 빠르게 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만 알고 있는 약간의 비밀 팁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각기 다른 등급의 모터는 등급에 맞는 성능을 낸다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이름의 모터도 다른 성능을 낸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미니카 혹은 미니사구를 경주를 자주 즐기시는 분들은 이 모터 뽑기에 대해서 많은 공감을 하실 건데요. 제가 약간의 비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간단한 테스트를 위해서는 약간의 준비물을 필요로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타미야 기본 타입의 130 모터 3가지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네임펜 하나, 네임펜을 이용을 해서 일단 순위에 맞게, 성능 순위에 맞게 제가 표시를 해두겠습니다. 그리고 전압 공급을 해줄 수 있는 키트 혹은 모터에 연결되는 기어들을 뺀 미니카, 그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이 필요합니다. 휴대폰 어플을 통해서 제가 테스트를 할 건데요. 자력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가우스 미터라는 어플을 저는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 휴대폰 어플은 본인 폰에게 있어서 본인이 체감하기 쉬운 어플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휴대폰이 전문 가우스 미터의 역할을 기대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하지만 전 절대적인 값은 측정하지 못하더라도 상대적인 값이라도 측정하고 싶어서 휴대폰 어플을 사용을 했고, 제가 지금 표현한 것처럼 X, Y, Z 값은 공간의 방향을 측정하는 건데, 저는 일정한 방향에서 측정되어지는 값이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N극과 S극의 위치를 알아야 되고, 제 휴대폰의 자석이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까운데, 이거는 휴대폰마다 다르기 때문에 O, S극, 다시 한번 S극, S극, 센서 이상한 거 아닌 것 같고요. 돌려보면 N극을 알 수 있겠죠? N극. 제가 지금 측정하는 거는 아이폰 5S거든요. 그걸로는 우측 상단에 있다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폰이 같은 위치에 있지는 않습니다. 그럼 모드를 바꿔서 제가 측정하는 제 폰으로는 싱글 모터 기준에서는 S극으로 측정하게 되면 비교하기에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S극을 휴대폰 상단에 맞추어서 측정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보시는 가깝기 때문에, 그리고 Y축 방향에 있잖아요. 그래서 Y축 값으로 읽겠습니다.
두 번째 모터 같은 경우는 100 전후 정도가 나오는 것, 약 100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세 번째 모터는, 그 왼쪽에 있는 모터는 제가 너무 빨리 지나가서 다시 한번 측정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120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왼쪽이 120 전후, 가운데가 100 정도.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두 번째 모터를, 가운데 있는 두 번째 모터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100 정도가 나옵니다. 물론 이제 지금 보이는 숫자는 수치상 마이너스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모터 같은 경우는 수치상 마이너스 10 전후가 나오고 있습니다. Y축 기준으로, Y축 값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10 전후. 그러면 이게 어떤 느낌을 줄지는 아직은 체감하지 못하겠잖아요. 그럼 일단 마이너스 숫자가 가장 적은, 그러니까 숫자가 가장 큰 오른쪽이 1번, 두 번째가 2번, 왼쪽이 3번. 이게 마이너스는 뒤에 숫자가 크면 클수록 더 작은 숫자잖아요. 굳이 치자면. 그러니까 기준점에 가까운 숫자, 다 음수니까 기준점에 0에 가까운 숫자가 더 크겠죠. 다른 두 모터보다는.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휴대폰을 들고서 측정하게 되면 값이 또 달라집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상대적인 값은 측정하는 위치와 거리, 방법 등이 일정하다면 쉽게 파악이 가능하지만 위치와 거리, 방법 등이 달라진다면 일괄된 값은 구하기가 힘이 듭니다. 자신이 측정하고자 하시는 범위 내에서 일단은 제가 왼쪽에 보이시는 리셋 버튼을 한번 누르셔서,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0점 조정은 한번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판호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걸 이용해서 모터의 회전수를 측정을 하잖아요. 자, 일단 가장 낮았던 모터, 같은 전지로 하기 때문에 가장 낮았던 모터를 먼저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수치가 높을 수 있도록. 세 가지의 기본 모터 중 가장 하위권 모터는 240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240, 기본 모터 240 치고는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모터, 이가 아까 약간 자력 수치로 치면은 마이너스 100 정도 나왔던 애잖아요. 물론 이제 제 측정기로는. 그러면 왼쪽 것보다는 더 높았단 말이죠. 3번보다는. 벌써 일단 50 정도, 최소 지금 10 정도가 차이가 나네요. 그리고 60까지는 상승, 그러니까 5, 60, 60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260 정도. 그러면 가장 기대가 큰, 아무래도 얘가 수치가 조금 많이 높았기 때문에 저도 이 모터 같은 경우는 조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압도적으로 수치가 나온다면 이따가 스피드 checker로 확인을 하면 조금 더 역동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1번, 이거 같은, 280, 벌써 두 번째 것만이라고 해도 30 정도가 금방 차이가 나네요.
생각보다 좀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그럼 이 1번, 2번, 3번 모터를 이용을 해서 속력 체크를 해볼 건데요. 조금 더 확실하게 보이기 위해서는 제가 최대치와 최소치를 사용하고 가운데 두 번째 모터는 제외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이런 테스트를 할 때마다 테스트 차량 하나 선정해야지 하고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급한 대로 저의 블랙 골드 점프카 마하프레임을 소환을 하겠습니다. 먼저 1번 모터를 사용할까 하다가 좀 아닌 것 같은데, 왜냐면 건전지가 조금이라도 더 빵빵했을 때 3번을 사용하겠습니다. 조금 불쌍하니까 그냥 그래도 뭐랄까 이 오묘한 마음. 그래서 일단은 3번 모터를 이용을 해서 스피드 체크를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살짝 빨리 돌릴게요. 이런 식의 세팅이 잡혀있는 minicar들은 속력 측정하기가 솔직히 좀 힘이 들어요. 그래서 측정이 가능한 부분에만 제가 바퀴를 닿아서 하겠습니다. 가장 낮았던 3번 모터 같은 경우는 속력이 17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더 빨랐던 1번 모터 같은 경우는 일단 17에서 시작을 하고요. 그다음 제가 지금 잘 못 잡고 있긴 한데 그래도 최고속 19 정도가 나왔습니다. 같은 모터라도 자력의 세기가 모터 성능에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보셨던 것처럼 속력도 차이가 났습니다. 본 테스트는 길들이기를 하지 않는 모터, 코일의 감응수와 저항값, 베어링 등 그 외의 모터의 조건들이 같다라는 가정하에 테스트를 한 것입니다. 또한 길들이기 작업을 하신다면 속력에는 차이가 더 뚜렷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건 그냥 알려드리는 거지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터보다 더 강한 자석을 가지고 있는 모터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터를 측정하면서 값을 리셋을 하세요. 그러면 그 상태가 0이 되잖아요. 그럼 제 모터 기준으로는 1번은 보다 높은 양의 수가 나와야 됩니다. Y값이 보시는 것처럼 100단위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3번은 2번 모터와 보통 20 정도 아까 차이가 났단 말이죠. 그럼 이것도 20 전후가 나와야 됩니다. 30 정도긴 한데 어느 정도는 일맥상통한 것 같습니다. 20까지 나오는데. 다음엔 더 다양하게 비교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